자, 우리 차놀자를 우리 사랑해주고 차놀자를 구독해주는 우리 모든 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시작부터 오바야. 좀 얘기하고 해.
아, 드디어 오늘도 멋진 차를 어떤 차를 보게 될지 굉장히 궁금한데 그 전에 앞서서 우리 유석이 형이 상을 하나 받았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 뭐 시, 신인상.
어, 진짜요?
오늘 차놀자 제대로 된 차, 듣도 보다 못한 차, 꿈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차를 저희가 꼭 리뷰할 거라는 각오를 가지고 제가 시작을 했거든요. 자, 오늘 볼 차는 어떤 차입니까?
오늘 보실 차는 이 차량입니다.
어떤 차?
오늘 보실 차는 이 차량입니다.
어떤 차?
아, 야, 드디어 우리가 황소를 보게 되네.
내가 이 차를 보게 되다니. 람보르기니 하고도 아벤타도르를 내가 직접 보게 되다니.
야,
이게 야 이게 꿈에서나 보던 차인데 그냥 이거 보는 거야? 이거 모르는 거야 그러면? 우리가 운전하고?
우리가 이것도 보지만 또 있어.
어.
이거 말고 또 슈퍼카가들이
형, 야,
아니, 근데, 음.
차랑 놀아야지. 오늘은 슈퍼카랑 노는 날. 슈퍼카를 데리고 한번 멋지게 리뷰를 하고 이 중에 한 대를 또 이제 가지고 나서 타봐야지.
와, 어? 진짜?
어!
그럼 타봐야지.
타봐?
아이 그럼.
야, 음, 음, 아주 그냥 아 입맛이 살아나는구만.
벌써 입맛을 다시고 있어.
아, 좋아.
우리 아벤타도르 한번 봅시다.
정말 영광입니다. 아, 우리 도로 도로 형님.
아, 근데 저는 와 이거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깔이거든요.
아, 예.
무광 무광 다크 그레이.
아, 이, 이 그레이색이야.
음.
그레이 새끼야.
아벤타도르 하면은 gull wing door 한번 시전해 주- 주셔야죠.
아,
자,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아, 아,
오, 오.
한번 타보세요.
진짜 멋있다. 이야. 제가 한번 감히 한번 예 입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 들어가겠습니다.
아유, 그러시죠.
아, 우리 도로 형님에게
아, 닫으려고?
아,
<laughs> 기욱 씨.
예?
어, 기욱 씨?
예?
<laughs> 안 보이는데?
안 보여?
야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이게 원래 흰색이었네요. 흰색인데 무광으로 wrapping을 싹 했고, 이 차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면은 피렐리 버전으로 150대 나온 한정판 차량이에요. 아벤타도르가 아시겠지만 한 6억 5천 정도 하는 차량인데 이 차량은 이제 한정판이니까 8억이 넘게 거래가 되는 차량.
우와, 씨. 우와, 와.
네.
아, 잘 봤습니다. 아, 잘 봤습니다.
야.
아니, 우리가 이 황소의 울부짖음도 한번 들어봐야지.
어, 형 들어볼 수 있어?
아이, 그럼.
감히 시동 걸어면 안 돼? 형, 그러면 내가 걸어보면 안 돼?
아이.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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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미안해. 난 너 들어가서 시동 걸 줄 알았어.
자, 시동 들어갑니다.
시동.
오! 오! 오!
와.
오!
와.
어, 내 속이 뻥 뚫린 것 같아요.
야, 그래도 이 공회전 할 때는 그렇게 요란스럽지는 않네.
음.
<laughs> 기억이 신났어. 아이고, 아이고.
서킷에서 제대로 한번 달려볼 수 있는 기회를 이번에는 주시는 건가요?
저번 주에도 계속 썩기 썩기 노래라는데, 우리 지금.
어, 제발 진짜 한 번만 시원하게 달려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.
야, 씨. 썩기는 무슨 썩기시야, 씨. 오빠랑 같이 술이나 먹으러 가자, 씨.
끝나고.
야.
아, 형. 제가 이거를 타보고 앉아보고 웬만하면 이걸 좀 카드로 살라 그랬는데, 이게 좀, 이태리 사람들이 좀 키가 작나 봐.
응.
나 머리가 심하게 나네.
아, 그 앉았을 때, 음, 가격은 마음에 드는데,
아, 나한테 의자를 시트를 밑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. 가격이 얼만데, 이게?
가격은
이게 한 8억 좀 넘는.
어, 뭐? 얼마라고? 팔아?
8억 조금 넘는 가격. 음.
어, 그래? 가격은 마음에 드네. 쏙 드네. 어?
근데 이제 이 머리가
머리가
네, 키
닿으니까,
다
때문에 아 아쉽다.
아,
8억짜리 샀는데 형 머리 담으면 내가 그거 못 사지. 못 타고 다니잖아.
음.
그렇구나.
아, 다 마음에 들었는데. 야, V12기통.
아, 지금 예술이다. 이건 뭐, 그냥 작품이네.
이거 야. 이태리 하면 또 디자인 아니겠습니까?
어, 그렇죠.
이 디자인.
디자인.
우리가 함부로 논할 수 없는 그런 디자인. 요 디자이너를 캐딜락에다가 더 보내야 돼요.
음, 디자인. 음.
세타 패션은 사실 좀 아니다.
아,
예, 이게 미국스럽긴 한데 너무 심플해.
심플하다.
디자인은 아, 디자이너는 안 쓴 것 같은 감성이 너무 느껴지지 않는. 아, 그건 아, 디자이너 누구야?
어떻게 디자이너 없이 차를 만들어.
캐딜락 디자이너 너 누구야? 씨, 디자이너가 씨 돈을 받았으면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? 이따구로 해놓고 씨, 이 차를 팔라고 씨.
예, 재원은 뭐 아시죠? 한 700마력 정도 하는 거.
700마력.
예, 700마력 정도 하고.
아벤타도르 이게 LP 700.
네.
지금 400마력짜리도 막 와 이랬는데 700마력이면 진짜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?
700마력이면 상상이 안 되는, 그러니까 밟았을 때 어느 정도 나를 땡겨주어서 앞으로 나가는지 상상을 못 하겠는 그런 수치입니다.
요만큼만 밟아도 확 나갈 것 같은데.
네. 그냥 여기다가 그냥 대한항공 날개에 달면은 바로 하늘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고, 그지 않아요? 비행기도 700마력 안 하지 않나? 아, 너무 좋다. 야, 이건 내 눈으로 사진 찍어놔야지.